아, 오늘은 아주 개같은 소식, 게임물관리위원회 줄여서 게관위와 관련 있는 소식을 들고 왔다. 일단 다들 한국 스팀에서도 음란 게임을 살 수 있다는 거 알고 있어. 이게 한국 정서상 음란 게임을 사서 플레이하는 게 가능하기는 한가? 라고 질문할 수 있는데, 일단 한국 스팀에서도 성인물 음란 게임을 사고 플레이할 수 있다. 왜냐하면 스팀에서 출시한 모든 게임이 다 심의를 받는 건 아니어서 심의를 받지 않고 출시하는 게임은 한국에서도 멀쩡히 플레이가 가능해. 자, 그런데 문제가 발생하는데 스팀에서 구매해서 플레이 가능한 음란 게임들은 심의를 받지 않은 게임이 대다수야. 왜냐하면 한국에서 이런 게임들을 심사해주는 그 개같은 게관위, 블루아카이브에 성인 등급을 준 게관위, 문어 발작 증세가 있는 온갖 논란의 중심에 있는 그 게임물관리위원회가 이런 음란 게임들을 심의하면 당연하겠지만 그냥 발매 불가를 때려버린다. 그렇기 때문에 음란 게임들은 아주 조용히 한국 스팀에 알게 모르게 출시한 후 그것을 플레이하는 사람들만 출시 정보를 알고 구매 후 플레이하는 그런 방식이거든. 그런데 여기서 아주 큰 문제가 발생한다. 그건 바로 오늘 영상의 주제, 한국 스팀의 랭킹 순위에서 문제가 발생했다. 1등이 닌자 타락시키기, 2등이 관리인의 엿보기라는 음란 게임이라는 것이 너무나도 큰 비극이다 라면서 오만 근들갑을 떨더라고. 근데 그 근들갑을 떠는 사람들이 하는 말을 보면 아주 아름다운 표현이 마구마구 넘쳐난다. 형이 정리한 내용은 대충 이렇거든. 다 함께 보자고. 먼저 이 게임들은 국내에서는 용인되지 않는 수준의 성적 표현과 노출 행위가 있다. 이런 게임들이 한국 스팀 인기순위 최상단에 올라갔고 무분별하게 유포되고 있다. 뭐 이딴 멘트를 시작으로 국내 시장을 겨냥해서 한글화까지 적용된 이만이, 등급 분류가 이뤄지지 않고 관리감독 사각지대를 여실히 드러냈다니 마니, 크리스마스와 연말 시즌을 맞아 신작과 기존 게임을 묶어 할인 판매하는 프로모션을 진행하면서 판매량을 늘린 것으로 파악이 되니 마니, 문제는 해당 게임 콘텐츠 주요 내용이 여성 캐릭터를 대상으로 성적으로 가학적 행위를 하고 도촬이나 감금 등의 요소로 구성됐다는 점이니 뭐니, 국내 기준으로는 연령 등급을 내줄 수 없는 등급 거부 수준에 해당할 것으로 추정된다. 하, 여기까지만 봐도 정말 뭐랄까, 2D를 2D가 아닌 하나의 인격체로 존중해주는 모습, 너무나도 아름다운 그 모습, 너무 멋지다. 아주 개같은 규제의 향기가 스멀스멀 피어나온다. 마치 저 성인 게임들을 빌미로 스팀 차단을 하기 위한 큰 그림 아닌가. 스팀 차단은 너무 같고 규제를 위한 빌드업 뭐 그 정도. 그런데 이런 생각이 바로 드는 걸 보면 정말 그동안 게관위의 개같은 행위가 얼마나 개같았는지 여실히 드러나는 것 같다. 그리고 성인이 성인 게임 못하는 나라를 만들기 위해서 더더욱 고군분투 노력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사람들도 정말이지 참. 할 말 많지만 여기까지 하고 일단 넘어갑니다. 게임물관리위원회에서도 해당 게임물 유통을 인지하고 긴급 등급 분류 심의를 준비 중이라고 하네. 이것들 이런 거는 일 열심히 해. 아주 일 열심히 하셔.
근데 이것들 비리나 저지르는 것들인데 아직도 버젓이 활동하면서 저딴 짓이나 하니 참 황당하다. 다음으로 가서 심의에서 등급 거부로 의결이 되면 스팀 플랫폼을 운영하는 밸브 측에 해당 게임물 국내 유통을 차단하는 지역 제한을 요청하게 된다. 게임물관리위원회 관계자는 최근 스팀에서 등급 분류를 받지 않은 성인 게임물이 국내 유통되는 것을 확인하고 관련 등급 분류 심의를 진행할 예정이라며 심의 결과에 따라 밸브 측에 협조 요청을 하는 등 후속 조치에 나설 것이라고 말했다. 아, 참 이거는 답이 없네. 성인 게임 좋아하는 유저들 입장에서는 날벼락 그 자체. 저건 있잖아, 그냥 무조건 락이 걸리는 거야. 뭐 어째 기사 내용에서 등급 거부 나온다고 했고 게관위의 행적을 생각하면 저건 무조건 등급 거부지. 근데 이거 진짜 웃기지 않냐? 음란 성인물 게임이 스팀에서 1위 2위 했다는 정말이지. 아니 진짜로 별것도 아닌 소식이 어마어마하게 빠른 속도로 기사가 작성됐다는 게 참 유교 탈레반 국가라는 표현이 아깝지 않달까? 이거 형만 그렇게 느끼는 건지 모르겠는데 말이야. 진짜 이런 음란물 관련 뉴스, 그것도 게임 쪽이 정말 기가 막히게 뉴스 기사가 빨리 작성되는 느낌적인 느낌. 모르겠네. 무언가 일이 있었나? 일단 넘어가자고. 그런데 스팀에서 이와 같은 문제가 발생한 게 처음은 아니야. 우리는 이미 비슷한 일이 작년에도 있었다는 걸 알고 있어. 이 사건을 설명하기 위해서는 잠시 과거로 갈 필요가 있다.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서 때는 바야흐로 지난해 2022년 6월 말 호요버스가 역대급 개사기 캐릭터 야란을 출시하며 낭낭하게 한탕 해먹고 NC는 프로젝트 TL 개발을 하면서 유저들 눈탱이를 칠 생각으로 희망에 부풀었던 그야말로 꿈과 희망이 넘치던 시기에 게관위의 개삽질로 뜬금없이 해외 게임사가 개발한 오크 마사지라는 3D 성인 시뮬레이션 마사지 게임가 한국 지역락이 걸리면서 한국에서만 판매 금지됐다. 이 사건이 꽤나 충격이 컸던지 애시당초 이 사건이 생기기 전까지만 해도 이 게임의 존재 자체도 몰랐던 국민과 백성들과 게이머들과 유튜브 게임 레카들이 뜬금없는 규제 소식에 게관위 이 개것들이 무슨 개지랄을 떠는가 하면서 도리어 이 게임을 더 찾게 되면서 역시 게관위는 이 세상에서 소멸해야 할 존재구나를 재인식하는 그야말로 개삽질 중에 개삽질 얼탱이가 없는 찐빠를 저지른 것이다. 당연하겠지만 그 당시 상황과 분위기도 지금과 크게 다르지 않았다. 그때나 지금이나 국민과 백성과 게이머들은 성인이 성인 게임을 못하는 개같은 상황에 절망과 절규를 하며 점점 갈라파고스화되는 한국의 미래를 걱정하면서 괴로운 나날을 보냈지. 우리 전 국민과 백성과 게이머들의 꿈과 소망과 목표는 오로지 성인이 성인 게임을 플레이하는 것이 가능한 그런 나라의 정상화를 바랬던 것뿐이거늘 나라의 경제와 전 국민의 의식 수준을 100년 정도 퇴보시키기를 원하는 것들의 이런 만행과 횡포로 인해 야마가 이빠이 돌아버려서 우리 모두의 꿈과 소망과 목표는 기존에 있었던 나라의 선진국화 이전에 먼저 일단 이 게관위를 조져야 한다. 이것들을 조져야 우리가 나라가 국민이 백성이 게이머들이 기업이 산다로 바뀐 것이다. 아니 애시당초 비리나 저지르는 것들을 뭐 예쁘다고 봐주는 건지 모르겠네. 자, 여기까지 보면 잘 알겠지만 현재 한국의 상황은 그냥 답이 없다. 일단 나라의 의식 수준이 게임에 관해서 저렇게 안 좋은 것부터 시작해서 성인이 성인물 보는 게 뭐가 문제인지 형은 진짜 모르겠거든. 누가 보면 저런 식으로 성인물 규제하자는 사람들은 무슨 욕구가 없는 초월적인 존재인가 싶기도 해. 이게 정말 어이가 없는 게 게임만 유독 저 지랄을 떤다니까. 아니 다른 한국 영상 매체 봐봐. 19금 장면 아주 잘 나온다니까. 마약에 사람도 죽이는데 15세 등급인 영화도 있는데 실제 배우가 나와서 연기하는 것도 아니라 그림이나 3D 영상 몇 개 있는 게 다인 게임한테만 유독 가혹해. 게관위가 블루아카이브 청불 먹인 사건도 그렇고 이것들 하는 행동 보면 진짜 개역겨워. 게임을 유독 물어뜯는 모습 정말 멋져버려. 비리나 하는 것들이 말이야. 만만한 게 게임이다 이거지. 한백 번 양보해서 이번 문제의 게임 같이 모자이크가 없다던가 하는 그런 문제가 있다고 해도 그거 모자이크 넣으면 발매해 줄 거냐? 아니잖아. 이것들 그런 행동 안 하는 것들이라는 거 우리 모두 다 안다고. 물론 애시당초 나라의 법이 문제인 것도 있지. 성인이 성인물 못 보는 법이 참. 그런데 여기까지 야겜 지역락 정도까지는 우리가 그나마 그나마 아주 약간 봐줄 수 있는데 문제는 이것들이 이런 것들을 빌미로 스팀 자체를 차단시킬 가능성도 적지 않아. 이게 형이 트위치 철수 같은 사건이 없었잖아. 그러면 확률이 희박하다고 말할 수 있겠는데 이미 트위치가 한국의 갈라파고스화를 견디지 못해서 철수한 전적이 있는 만큼 한국의 특정 세력이 스팀 게임 차단을 노릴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 이게 일종의 빌드업일지 누가 알아? 자 봐라, 스팀은 이런 음란한 성인물 게임이 버젓이 게관위의 허락을 안 받고 출시하는 그런 플랫폼이다. 이런 플랫폼은 한국에서 차단해야 한다. 이 지랄을 떨지 누가 알아? 아무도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는다고 보장을 못하는 게 현재 대한민국의 상황이다. 그래서 형이 이런 영상을 만드는 거야. 경각심을 품을 필요가 있다는 걸 알리고 싶거든. 형이 감히 말하는 건데 한국의 갈라파고스화는 점점 심해지고 있어. 어째 갈수록 나라가 퇴보하는지 정말 참담한 심정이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끝. 영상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만 적바.